오늘 정말 오랜만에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민주영 자매님, 우리 성도님, 우리 저 멀리 인천에서 오셨고요. 오늘 또 네? 아, 집사님, 네. <laughs> 인천에서 오셨고, 또 우리 저 뒤에 우리 이쁜 우리 자매님, 우리 가족의 우리 따님 같아요. 우리 축복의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앞을 보시고 우리 말씀의 제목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 아멘. 여기까지 도우셨습니다라는 제목으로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잡아보시고 우리 마음을 담아서 축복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 자, 오늘 칠월 첫 주일이자 하반기 첫 주일 예배 동참하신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맥추감사절로 모였어요. 아, 성경에 보니까 어, 맥추절은 이름이 많아요. 네 가지나 됩니다. 첫 번째 맥추절은 에, 그 시기상 보리, 보리를 거두는 시기라고 해서 보리 맥자를 사용해서 맥추절이라고 불렀습니다. 두 번째는 칠칠절이라고 불렀는데 칠칠절도 시기상 유월절을 지낸 다음에 칠 주 후에 드린 예배라고 해서 칠칠절이에요. 그리고 똑같은 뜻이 오순절입니다. 칠 주 후니까 오십 일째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은 초실절이라고 불렀어요. 처음 거둔 곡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이라고 해서 초실절이라고 불렀는데, 물론 정확한 날짜는 초실절하고 칠칠절, 오순절이 좀 달라요. 초순, 초실절은 뭐냐면 유월절을 지낸 다음에 첫 안식일 다음 날, 유월절 첫 안식일 다음 날 처음 낫으로 탁 팬 그 곡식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 초실절이고, 오순절 칠칠절은 초순절을 시작으로 해서 칠 주간 다 처음 곡식을 거둔 다음에 드린 절기가 바로 오순절 칠칠절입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 곡식을 거둔다는 의미 안에서 다 같은 절기라고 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맥추절은 왜 우리가 지켜야 될까요? 오늘날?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맥추절의 의미는 뭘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삶의 열매와 관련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명령하실 때는 언제였냐면 광야였습니다. 광야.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주신 말씀이 아니고요, 광야에 있을 때 거기서 주신 말씀이에요. 땅도 없고 뿌릴 씨앗도 없는, 열매를 전혀 기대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열매를 드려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 자, 있습니다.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명령하신 이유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열매를 이제는 맺지 마라.
다른 열매를 맺어라. 애굽에서 종되었던 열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없이 살았던 죄인된 삶의 열매를 이제는 버리고, 이제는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드리라. 이전과는 다른 열매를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맥추절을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이 맥추절은 언제 다음에 드리냐면 유월절 다음에 드렸습니다. 유월절은 뭘까요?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어, 기억을 떠돌려 보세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장자의 죽음이에요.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아, 애굽에 있는 모든 남자와 가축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서 죽이셨습니다. 장자와 가축의 첫 새끼를 죽였어요. 그런데 그 전날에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문설주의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죠. 그래서 넘어간다는 뜻의 유월절입니다. 그러므로 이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근데 어떤 구원이냐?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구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뻐서 구원받을 만해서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 것이 아니고 하나님 없이 사는 그 영혼이 너무 불쌍해서 하나님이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구원하신 날이라고. 자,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과 똑같죠. 그대로 연결됩니다. 오 장 칠 절을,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을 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그렇죠. 주님은 이 땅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우리가 구원받을 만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일방적인 사랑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구원이 임하죠. 자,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은 이전과 똑같을 수 있을까요? 이전과 같은 열매를 맺어야 될까요? 아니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열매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날 맥추절은 뭐냐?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감사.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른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세상에 속하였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야 되는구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내 삶의 열매를 바꾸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거라. 이것이 맥추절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 주님이 언제 부활하셨을까요?
유월절 안식 후 첫날인 초실절에 부활하셨어요. 주님께서. 자, 에, <clears throat> 아, 여기는 말씀이 없군요. 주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주님께서 언제 부활하셨느냐? 초실절에 부활하셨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어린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초실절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 부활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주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언제 임하셨어요? 오순절, 칠칠절에 임하셨어요. 구약의 말씀이 신약과 딱 들어맞죠. 놀라운 말씀. 그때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주님의 영이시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 임했어요. 그 순간 어떻게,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은, 성도들은 밖으로 뛰쳐나가 자신들이 만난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제는 영혼을 살리는 인생으로 삶의 열매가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맥추절입니다. 자, 정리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고 초실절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과 부활의 길을 열어주셨으며 오순절에 성령으로 임하셔서 이제부터는 이전의 삶을 버리고 주님의 증인으로서 생명을 살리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맥추절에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께 무엇을 찬양하느냐? 내 인생을 바꾸어 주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삶으로 나를 인도하신, 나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신, 거듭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지금 모인 이유입니다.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성령 아래서 새롭게 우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전과는 다른 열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명의 열매를 새롭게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맥추절을 지키는 이유는 뭐냐면 감사예요. 감사. 믿음의 최고 수준이 있다면 그것은 감사일 것입니다. 음. 믿음이 없이는 여러분 감사할 수 없죠. 물론 세상 사람도 감사해요. 근데 그것은 감사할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이죠. 그것은 믿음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죠. 예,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감사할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것인데, 감사할 수 없을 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면 누가 이렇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만 감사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 기념하라, 기억하라 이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왜? 은혜를 기억해야 감사할 수 있으니까. 은혜를 기억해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까.
음, <clears throat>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약속의 땅에 가서 처음 땅을 일구고 곡식을, 씨를 뿌려서 곡식을 거둘 때 그 기쁨, 얼마나 기뻤겠어요. 광야에서 맨날 사십 일 동안 만나만 먹다가, 그죠? 채소도 먹고 옥수수도 먹고, 요즘 옥수수 철이죠. 너무 맛있죠. 감자도 먹고 <laughs> 고구마도 먹고 얼마나 기뻐요. 그것을 잊지 말라고 해마다 맥추절을 지키라고 절기를 정해 놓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베푸신 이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라. 자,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을 보시면 읽겠습니다. 아, 신명기 십육 장 십 절. 네, 읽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그렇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복을 알고 은혜를 기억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힘을 다해서 내게 주신 것 중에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라. 왜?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절대로 잊지 말라. 음. 자, 그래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요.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가? 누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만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부터 시작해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믿음이 주어졌습니까? 성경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죠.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를 위한 것이었구나. 성경에 기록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결과 그 은혜가 나를 위한 것이었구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믿음으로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죠. 반면에 믿음이 없는 자들은 이 성경의 은혜를 부정해. 이것은 나와 상관없지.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예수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어? 은혜를 부정하는 거예요. 받아들일 수 없죠. 믿음이 자라지 않는 사람도 똑같아요. 믿음이 자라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은혜를 까먹습니다. 광야의 백성들, 여러분, 낮에는 구름 기둥이 막 자기를 보호하고요, 밤에는 불 기둥으로 따뜻하게 보호하십니다. 매일 아침 나가면 만나가 떨어져 있어요. 물론 사십 년 동안 먹었으면 질렸겠지만 그래도 주시는 게 어디요? 매일매일 만나를 주시잖아요. 그들이 경험한 사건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그들이 조금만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하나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받은 은혜 다 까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자랄 수 없죠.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믿음이 잘 자라는 분들은 받은 은혜를 기억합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니까 똑같은 어려움이 있을 때 절망하지 않죠. 아, 이미 베푸신 은혜를 붙들고 새로운 상황을 이겨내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자라지 않는 분들은 이미 받은 은혜 다 까먹어요. 맨날 반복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죠. 여러분, 받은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은혜를 기억해야 또 다른 고난이 닥칠 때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에, 사무엘이 기념비를 세웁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절대로 잊지 말라고 기념비를 세우는데 어떤 기념비냐면 본문의 상황을 좀 말씀드려야 돼요. 사무엘이 백성들을 모아요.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는 예루살렘 북서쪽에 있는 고원 평지입니다. 한 해발 팔백, 해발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고원 평지인데 여기에 사람들을 다 모아요. 모으고는 뭐라고 명령하냐면 너희 우상을 다 버려라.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라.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라. 오늘날로 말하면 모여서 부흥 집회하는 거예요. 영적 대각성 집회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였어요. 사무엘의 선포하는 말씀에 아멘합니다. 다 우상을 가지고 와서 다 버립니다. 아세라 우상, 바알 우상 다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버리고요. 두 손 들고 회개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떠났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회복이 일어납니다. 지금 여러분의 안에 일어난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마음속에 회복이 일어나요. 마음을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미스바의 백성들이 모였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이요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온 거예요. 한 곳에 모였으니 한 방에 탁 쳐려고. 이때 백성들이 겁을 먹고 이제 사무엘에게 부탁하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 주세요. 이에 사무엘이 기도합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오늘 본문 구 절을 보세요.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렇죠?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어떻게 응답하셨냐? 십 절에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에게 큰 우레를 내리십니다. 천둥 번개를 막 때리시는 거예요. 오전에 천둥 번개 치더라고요. 막 천둥 번개를 막 치니까 블레셋 군대가 혼비백산 도망갑니다. 놀라가지고. 그때 도망가는 블레셋 군대를 쫓아가면서 탁탁탁 쳤어요. 그래서 그날에 엄청난 승리, 대승을 거둡니다. 자, 그러자 사무엘이 어떻게 했어요? 십이 절 보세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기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그렇죠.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기념비를 세웁니다. 그, 그리고 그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에벤에셀. 무슨 뜻입니까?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왜 이 기념비를 세운 것입니까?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고, 기억하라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만약 여기가 이게 기념비라면 지나다니다가 딱 기념비를 볼 때 뭘 생각하겠어요? 아, 우리를 블레셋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거 아닙니까? 그럼 나중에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두려워하지 않죠. 아, 이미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신 문제야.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해결해 주실 거야. 기념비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야. 그러면 에벤에셀의 은혜는 과거의 은혜가 아니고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이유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 그 은혜는 과거에 한 번 있었던 은혜가 아니고요, 지금 우리에게도 계속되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기억하셔야 된다고. 받은 은혜를. 오늘 여러분 맥추감사절 감사 제목 쓰실 때 육 개월 동안 베푸신 은혜가 뭐지? 혹시 이런 분이 있다면 회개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그 은혜를 까먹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적을, 적을 공간이 없도록 적어야 정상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고. 예. 그 은혜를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까먹으면 광야의 백성들처럼 사십 년 헤매다 끝나는 거예요. 기억할 때 광야를 통과하고 약속의 땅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을 보시면 여러분, 다윗이 누구와 싸웠죠? 골리앗과 싸우잖아요. 그렇죠? 사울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대들은 다 머리를 쳐박고 벌벌벌 떨었거든요. 근데 오직 한 사람 다윗이 딱 하나님 그 골리앗 앞에 서는 거예요. 예. 왜 섰을까요? 다윗이 싸움을 잘해가지고 물매를 잘 돌려서 썼을까요? 다윗이 막 골리앗처럼 체격이 커서 골리앗을 맞섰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골리앗을 맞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우리 앞을 보고 읽어볼까요? 자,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칠 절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다윗이 뭐라고 선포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무슨 말이에요? 이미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의 손에서 건지셨어요. 곰의 손에서 나를 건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니 저 골리앗도 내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니까 골리앗이 두렵지 않은 것이죠. 이미 베푸신 은혜로 충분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선포할까요? 이미 베푸신 은혜로 충분하다. 맞아요. 우리에게는 또 다른 은혜가 필요 없어요, 솔직히. 이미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 그 은혜가 지속되는 거예요. 골리앗을 만나도 두렵지 않은 것이지. 그래서 다윗이 골리앗을 싸운 거예요. 그러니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또 경험하지 않습니까? 은혜를 기억하니까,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니까 또 다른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잊어버리면 절대로 믿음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음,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면 여러분이 잘 아는 홍해 사건이 있어요. 하, 여러분이 만약에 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그 현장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 앞에 막 홍해가 막 척척척 갈라져요. 갈라지더니 막 마른 땅이 막 생깁니다. 막 건너요. 수백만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넙니다. 여러분이 막 건너고 있어요. 다 건넜더니 애굽의 군사들이 말을 타고 따닥따닥 쫓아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다시 합치시는 거예요. 놀라운 광경을 보는 것이죠. 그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여러분 잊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막 여자들이 막 소구춤을 추면서 막 미리암, 모세의 누나가 막 춤추니까 여기 있는 자매님들 다 일어나가지고 막 춤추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 잊을 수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리더라고요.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마라의 쓴물을 만나니까요, 삼 일 전에 경험했던 은혜 싹 다 까먹어요. 삼 일 동안 물을 찾았는, 찾아서 헤매다가 간신히 찾았는데 물이 쓰니까 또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 없어요. 왜 우리를 여기에서 여기 데리고 왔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마다 주저앉는 거예요. 믿음이 자랄 수 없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의 믿음은 삼 일을 가기 어렵습니다. 다 경험하셨죠? 삼 일이 뭐예요? 세 시간도 못 가요. 지금 예배 잘 드리고 집에 가면서 아마 싸울 거예요. 그런 경험 있죠? 오늘 받은 은혜, 오늘 주신 말씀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마라의 쓴물을 만날 때 오히려 선포할 수 있죠. 아, 홍해에서의 하나님이 마라에서의 하나님과 동일하시다. 삼 일 전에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네? 그 믿음으로 마라의 쓴물을 견뎌내는 거예요. 그 사람만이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시는 또 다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셔야 돼요. 받은 은혜를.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더 이상 눈앞의 상황에 눌리지 않아. 여러분, 지난 육 개월 한번 돌아보세요. 아니, 지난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세요. 경험하는 모든 고난, 고난 다 경험했지 않았습니까? 그 고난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셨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닥칠 고난이 왜 두렵습니까? 오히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셔야지. 어, 하나님 마라에 쓴물 주셨네요. 쓰지만 견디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셔요. 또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하셔요. 이 은혜를 기억해야 눈앞의 상황에 눌리지 않는 거예요. 또 한 사람 예를 들면 여러분 아브라함도 아시죠? 그는 자신의 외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합니다. 순종해요. 그 아들이 어떤 아들입니까? 백세에 얻은 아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말씀에 순종해요. 왜냐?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 하나님 말씀에 내가 순종해야지. 그리고 순종해요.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미리 준비하신 숫양을 주사 이삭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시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이 그곳을 뭐라고 선포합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누리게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에벤에셀의 은혜는 반드시 여호와 이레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냥 살면 안 돼요. 매일 매순간에 기념비를 세우면서 사셔야 돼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지. 벽에 써붙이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셨다. 예. 기를 쓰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상황에 눌리지 않아요. 예. 은혜를 잊어버리면 단 하루도 한순간도 믿음의 삶을 살 수 없어요. 엘리야 보세요. 엘리야가 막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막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물었던 땅에 비가 내렸는데 단 하루 만에 저 죽고 싶어요. 죽여주세요. 살 희망이 없어요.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무너져요, 여러분. 은혜를 잊어버리면. 여러분 안에 은혜의 기념비가 수두룩하게 쌓여 있어요. 그 은혜를 힘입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눈앞의 상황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마라의 쓴물과 같은 고난을 만나도 우리를 홍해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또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시간 다 같이 결단하실 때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사 나를 구원하시고 주님의 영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 이제는 다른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시고 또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 하나님 기억하시고 우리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고백하시고 우리 앞길에 홍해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모든 상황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